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은입니다. 얼마 전 토론토에 불어닥친 돌풍으로 인해 지붕이 날아가고 나무가 부러지는 등 크고 작은 피해가 있었는데요. 이처럼 자연재해는 물론 주택 결함이나 물품 도난, 인명사고 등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피해를 대비하기 위한 게 바로 주택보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택 소유주라면 가입해야 하는 주택보험에 대해서 보험 전문가 착한보험 이규대 중개를 모시고 보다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네.
자, 집보험. 집보험이라는 게 꼭 정말 이렇게 가입을 해야만 하는 건가요?
네, 우선적으로 제가 대답을 해드리면은 가입을 해야 됩니다.
네.
물론 법적으로다가는 옵션입니다.
네, 그렇죠. 음. 아, 그래요?
근데 아시다시피 차보험은 옵션이 아니고 반드시 가입을 하셔야 돼요.
네. 네, 맞습니다.
온타리오 자동차 보험에 의하면은.
네.
그러나 집보험은 옵션인데 왜 저는 반드시 권고를 해드리는 거 아니? 어, 캐나다에서 살다 보면은 집 구입이 투자 대상의 일 호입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단위가 크니까요.
네네.
네.
그러한 것이 화재나 다른 사고에 의해서 집이 한 번에 없어졌다고 생각했을 적에 어떤 식으로 극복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요. 거기에 따른 어, 뭔가 이제 보상이 좀 있어야죠.
그렇죠. 두 번째, 대부분이 몰기지를 얻어서 구입을 하셨습니까?
네.
몰기지 회사에서 보험 옵션을 승인을 해주지 않습니다.
음, 그렇더라고요.
네, 네, 반드시 하셔야 돼요.
보니까. 음.
그 다음에 보험 없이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여러 가지 경험으로 봤을 적에 이제 보험에, 보험에 가입하고 싶어요.
네. 네네.
이럴 때 문제가 생겨요. 보험은 계속성의 원칙에 의해서 보험에서 그걸 체크를 합니다.
아. 네.
그 중간에 많이 비어 있잖아요.
음.
그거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요.
아.
왜? 대부분 그런 경우에 사고가 많이 있어요. 그 사이에.
네.
이제 그런 경우에 보험 가입하기가 무지하게 힘이 들다는 사실이죠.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보험이 없었다가 사고를 이미 경험을 하신 분들이 이제 뒤늦게 필요성을 느끼시고 가입하려고 하면은 그때 어느 정도 제한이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그런 경우도 있고 반대 경우에요.
네. 네네.
처음에는 보험 가입을 했다가 아무 사고가 없으니까 보험료가 아까워서 중단을 한 거예요.
네. 네. 음.
중단을 했다가 한 이, 삼 년 지나다 보니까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 슬슬.
네, 네.
그러니까 다시 가입을 하려는데 이미 too late, 늦었다는 거죠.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보험에서 잘 가입을 시키지 않아요. 그럼 여러 가지 옵션을 겁니다.
아.
불이익을 당하면서 그 가입을 하게 되죠.
네.
네 번째, 우리가 이게 어떤 일을 할 적에 마음이 편해야 다른 데도 다 잘 풀리잖아요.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게 보험의 목적이 peace of mind예요.
네.
마음의 평화가 있어야 돼요.
네. 매번 강조하시는. <laughs> 네.
네네네네. 그래서 집보험은 반드시 가입을 해야 된다.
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꼭 가입을 해야 되는 집 보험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럼 과연 이제 그 보험에 가입했을 때 어떤 걸 실질적으로 보호를 아니면 어떤 혜택을 받게 되는 건가요?
네, 두 가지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보험의 목적 대상, 그 다음에 피보험자. 그냥 목적 대상이라 하면은 집보험이니까 집 자체가 되겠죠.
음. 네.
그 다음에 그 집 안에 여러 가지 그 물건들이 있어요.
그렇죠. 네.
그걸 갖다가 personal property or contents라고 하는데 그에 대한 이제 보험 커버가 돼야 될 것이고요.
음. 네. 네.
제일 중요한 거. 내 잘못을 해가지고 타인한테 이렇게 어, 피해를 끼치게 보상을 해준 피해 보험, liability.
음. 아, 네. 그렇죠.
이것은 목적 대상이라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것을 주체 측면에서 피보험자가 있어요.
음.
즉 보험 가입자, 보험 가입자의 배우자, spouse가 되겠죠.
네. 음. 네.
세 번째, 보험 가입자의 가족들, 직계 비속이라든지 직계 존속이 되게 될 거예요.
네. 음.
그럼 통상적으로 십팔 세까지는 보험에서 커버가 돼요.
네.
자녀인 경우에.
네.
나이가 먹었을 적에는 학생 신분일 때 보험회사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은 많이 이제 많이 받아, 받아들이고 있죠.
네. 네.
네.
그럼 예를 들어서 말씀 중에 그 자제분, 자녀의 경우는 그렇지만 요즘에 뭐 부모님하고 같이 사시는 분들 더러 있으시고요. 뭐, 뭐 더러는 뭐 이제 조부모님하고도 같이 사시는, 거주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네, 저는 어, 경우에 따라서 이제 적용이 되는데 저는 된다라고 봐요.
음. 네.
첫째, 부모님한테, 조부모님한테 렌트 비용을 받지 않겠죠.
네. 그렇죠.
예, 렌트 비용을 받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모신다는 거예요.
<laughs> 음.
이런 게 커버가 돼요.
네.
근데 부모로부터 생활비를 받는다라고 하는 렌, 렌트 개념이에요.
음.
이럴 때는 보고를 해야 돼요.
음.
보험회사에다가.
네.
그분에 대한 리스크가 많아지기 때문에 보험료를 더 내셔야 돼요. 수입이 발생됐으니까.
아.
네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이제 그, 그 가족들의 경우는 그런데요. 그런 피보험자가 아니라 실제로 좀 모르겠어요. 뭐 친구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잠깐 방문하는 그런 방문자가 아닌 경우 피보험자와 같이 사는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네, 그런 경우.
우선적으로 네네.
네네.
그 보험회사 입장에 봤을 적에는 리스크가 많아졌다는 거예요.
음.
즉, 뭐 일 주간, 이 주간 뭐 단기 방문이냐, 뭐 얼마든지 인간 사이에서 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그렇죠.
그러나 어, 거주 형태로다가 한 지붕 아래 two family or three family가 산다는 결론이에요.
음.
그러면 리스크가 많이 up돼요.
음. 그렇죠.
어, 이럴 때는 반드시 보고를 해가지고 그에 해당하는 보험료를 더 내셔야 되고, 또 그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tenant 세입자로 봐야 돼요.
음. 네. 음.
그분들은 그분들 나름대로의 그분들 물건에 대해서 세입자 보험을 들으셔야 됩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면 그런 보험들을 과연 어디에서 어떻게 구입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음, 저는 아시다시피 저 브로커예요.
그렇죠. <laughs>
이제 브로커를 통해서 보험을 어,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에이전트를 통해서 아니면 보험회사 직접 일 대일로 구입을 할 수가 있고 온라인으로 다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네요.
근데, 근데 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저는 브로커니까 브로커 입장에서 말씀을 뭐 듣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브로커를 구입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렇겠죠.
브로커는 여러 개의 보험회사를 같이 취급을 하기 때문에 한 번에 여러 개의 보험회사를 비교 견적해서 어, 클라이언트하고 고객하고 이렇게 상담을 하게 되죠.
음. 음.
그러니까
그럼 가장 좋은 조건을 해주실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브로커는 저는 감히 브로커는 고객을 위해서 고객 입장에서 일을 하는 게 브로커고요.
음. 네.
에이전트는 보험회사 입장에서 일을 하는 것이 에이전트예요.
아, 네.
그 에이전트는 일 대일입니다.
네, 네.
자기의 보험회사만 취급하는 것이지 다른 보험회사 취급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계약상. 그 다음에 다이렉트, 직접적으로 보험회사하고 하는 거.
아. 네.
에이전트하고 그 비슷한 개념인데 에이전트는 담당자가 지정이 돼 있어요.
네네네. 음.
그러나 다이렉트는 전화를 할 때마다 방문할 때마다 담당자가 없어요.
아, 그렇군요.
먼저 접수 받은 사람이 일을 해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한국인 정서상으로다가는 맞지가 않죠.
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브로커나 에이전트를 통해서 담당자와 일을 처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네. 그럼 방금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사실은 이제 브로커의 선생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보험을 비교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보험 그러면 어떤 거를 어떻게 비교를 하게 되는 건가요?
아, 예. 어, 여러 가지가 어, 많아요.
네.
이제 그 분류 방법에 있어서 첫 번째 저는 보험을 비교를 할 적에 사람들이 전화가 옵니다.
음.
아, 옆집에는 누구는 얼만데, 내 친구는 얼만데, 내 보험은 너무 비싼 것 같다.
네, 맞아요. 나는 왜 이렇게 비싸냐고. <laughs> 맞아요.
그럼 저는 그때마다 막 이렇게 말씀드리죠. 보험은 그렇게 비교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음.
똑같은 물건에 대해서 똑같은 그 재산에 대해서 여러 개의 보험회사 비교하는 것이 보험을 비교하는 방법이고요.
음, 네.
절대 옆집하고 비교하는 게 아닙니다.
맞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보험료는 다 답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립니다. 보험료 비교는 옆집하고 비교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개의 보험회사를 똑같은 조건에 비교를 하셔야 정확하게 나의 보험료가 비싼지 싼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보험회사에 따라서 보험 상품에 따라서 비교를 하는 거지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단순히 가격 비교를 하거나 주위에 있는 사람들하고 비교를 하진 말란 말씀이잖아요.
네네.
그죠?
말씀하신 보험 상품 플러스 coverage에 대해서.
네.
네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보험을 비교를 한다면 그 제일 중요한 뭔가 이게 팩터라고 할까요? 그 사실이 어떤 게 과연 그 중요한 팩터가 될 수가 있, 있을까요?
예. 아주 중요한 거를 말씀하셨어요.
네.
아주 중요해요.
네.
어, 보통의 경우에 전화 와서 어, 이제 보험 상담을 합니다. 무조건 싼 것만 찾는 분이 있으세요.
네.
그럼 그, 그런 분하고 일하기가 참 힘이 드세요. 힘이 들어요.
음, 네.
설득하기가.
그렇죠.
보험을 구입을 할 적에는 첫 번째 왜 어, 보험을 구입을 하게 됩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클레임을 걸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보상을 받기 위해서.
그러면은 네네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적당한 coverage를 우리가 일단 선택을 해야 돼요.
네.
그 coverage 위에 가격을 비교를 해야 될 것이고 그 coverage 위에 얼마만큼 서비스가 좋냐를 판단을 해야 돼요.
네.
근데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클레임 처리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험을 가입을 한다 하면은 금액이 다소간의 차이가 나더라도 비싸더라도 저는 서비스가 좋으면 저는 그쪽을 택합니다.
음. 네. 음. 네. 아, 그렇죠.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클레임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떤 데미지를 받을 적에 손해 입었을 적에 보험회사로부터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클레임이에요.
음. 그렇죠. 보험 청구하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여기 그 사회자님이나 저나 제이의 그 영어 언어권이기 때문에 영어가 완벽하지 않습니다.
네. 네.
우리도 클레임 걸 적에 굉장히 힘이 들어요.
네.
여기 Canadian도 보험 클레임할 적에 머리를 아파해요.
음.
왜?
네.
보험 용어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전문 용어가 있을 테니까요.
그렇죠. 자, 이럴 때 바로 보험 클레임 처리를 차분하게 쉽게 빠르게 처리해주는 보험회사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두 가지 관점이에요.
네. 음. 음. 네네. 네.
보험회사에 얼마나 좋은 adjuster를 손해사정인을 만나느냐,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 그거를 잘 인도를 해주는 얼마나 좋은 착한 브로커를 만나는 자가 관건이 되는 거예요.
음.
네.
<laughs> 그래서 착한 보험이신가 봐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그렇게 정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러면 사실 보험에도 할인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 보험 할인에는 어떤 것들이 해당이 되는 건가요?
네, 이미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보험은요, 차보험하고 집보험하고 같이 combine 묶으면은 보험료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 각자 discount가 돼요.
음. 아. 네네.
그래서 집보험, 그 tenant 보험하고 차보험하고 보통 이렇게 가입을 하게 되면은 tenant 보험이 거의 공짜에, 무료에 가입해야 되는 결과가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렇게 세이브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 네.
그 다음에 클레임이 없으면은 discount 받아요.
음. 그동안 청구한 그런 내역이 없으면 네.
네네. 물론 이제 오 년 넘은 것은 이제 보통 관여하지 않고 오 년 이내에 클레임권이 없으면 좋습니다.
네. 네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모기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모기지가 조금 남아 있으면 빨리 갚으세요. 모기지 그 보험에 따, 모기지에 따라서 추가되는 보험료가 보통 백오십에서 이백 불입니다.
음. 네. 아, 그래요.
네.
그 백오십 불, 이백 불이라는 건 이제 연간 말씀하시는 거죠?
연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그 mortgage를 뭐 한 뭐 오천 불 남았다, 만 불 남았다, 여유가 있으면 빨리 갚아, 갚으시면은 만 불에 대한 이자가 얼마나 됩니까?
음. 음.
네, 그때는 mortgage 때문에 만 불에도 백오십, 이백 불을 추가로 내야 되는데 아깝죠.
그렇죠. 음. 네.
네. 예, 그럼 이제 그런 거 또 그다음에 좀 있으면 이제 장마철이 와가지고 물 역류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여름에. 음. 네.
우리 그동안에 많이 공부했던 거 sewer backup 있죠.
네네. 네네.
하수 역류 오는 것을 막는 거.
올라오는 거. 네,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backup valve 그걸 만들면 또 보험료 어, 디스카운트를 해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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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걸 이제 설치했다는 것만 증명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물론 본인이 선택하면 안, 안 됩니다.
네. 아, 그럼요.
배관공을 통해서 전문가들이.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물이 지하실에 모이면은 어느 정도 차면은 그 소리에 의해서 밖으로 뿜어내야 돼요.
네. 음.
그래서 sump pump를 했는데 그런 것도 작성을 해놓으면은 많이 디스카운트가 되고요.
음. 네. 음.
또 보안 차원에서 알람 시스템, 화재나 burglar, 도둑 이런 걸 해놓으면 또 디스카운트를 받습니다.
네. 아. 음. 음.
또 각 보험회사마다 어, 이렇게 세세하게 여러 가지 디스카운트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걸 야무지게 챙겨주는 사람을 만나서 그것도 디스카운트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죠.
음. 네. 네. 제가 지금 계속 말씀을 듣고 나니까 사실 몰라서도 못하겠어요. 그 일단 뭐 가입해서 그런 할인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기 이전에 그런 어떤 그 설치, 그 장비들을 기본적으로 설치해 두면은 그만큼 더 안전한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쵸?
네네, 네.
안전하기도 하고 만일에 대비해서 그 드는 보험료 자체도 또 이중으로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
네네. 네.
아, 잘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좀 말씀해 주셨는데요. Personal liability라고 하셨던가요? 이제 그게 정확히 무엇인가요?
네네. 근데 아까 제가 어, 집보험에서 첫 번째가 집 자체, 두 번째가 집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물건, 세 번째가 liability 책임보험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컨텐츠. 네.
지금 이제 그거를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것은 우리 가족에 대한 것이 아니고 제삼자에게 우리 집을 방문한 사람한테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이렇게 injury, 부상을 주거나 아니면 그 사람의 어떤 물건에 대해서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요.
음. 네. 음. 네. 음. 음.
이것을 그분들이 주인한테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보상을. 이때 보험회사에서 그거를 커버를 들어가는 것이 liability, personal liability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아. 네. 책임보험이요.
네네.
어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누군가가 저희 집에 방문을 했었을 때 그냥 예기치 않은 사고에 대해서 제가 가입한 집주인이 가입한 보험으로 그게 커버가 된다는 말씀이죠?
네네. 네.
아.
그, 네.
그럼 혹시나 네, 말씀하세요.
네.
네.
요 대목에서 집보험의 그 책임보험은 아주 싸요.
얼마 정도가 스 기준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원 밀리언에서 투 밀리언 올라갈 적에 얼마나 많이 보험료가 올라가느냐, 연간.
네.
물론 집 가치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그냥 보통 십오 불, 이십 불 연간.
아, 일 년에요?
예.
한 달도 아니고요?
예, 원 밀리언에 투 밀리언 올리는데.
아, 그래요?
네. 그런 거는 아낄 필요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 그럼요.
네.
밥 한 끼 안 먹어도.
예를, 예. 예를 들어서 지금 사회자님, 제니님의 어, 어떤 친척분이 놀러 오셨어.
<laughs> 네. 네.
근데 넘어져 가지고 뇌진탕 일으켰어요.
어유, 네.
그거 치료비 많이 나가겠죠.
그럼요.
그 심지어 이제 유명을 달리할 수가 있어요.
아, 그렇
그분들이 sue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것이 캐나다 보험의 생입니다.
음, 음.
그럼 one million 갖고 책임이 되겠습니까? Two million 들으셔야겠죠.
아. 한 십오 불 더 내고, 그쵸?
예, 네.
아, 당연히, 그건 당연히 해야 되겠는데요.
네. 네, 이제 그런 것은 이제 어, 보통 우리 그 클라이언트들은 two million을 올립니다 하면은 절대 못하게 해요.
네, 크게 부담도 없고. 되게 비싸시는 것 같아요.
비쌀 줄 알고. 나는 게 다 설명을 해야 되면 그때서 그러면 해야지 이렇게 하죠.
네. 안 할 이유가 없죠.
예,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혹시나 지금 말씀하신 그 personal liability라는 책임 보험이 이 거주하고 있는 국가 캐나다의 경우죠. 가 아니라 제삼국 그 해외에서도 다른 나라에서도 혹시 적용이 커버가 될까요?
경우에 따라서 됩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네. 아까 말씀드린 다시피 내 소유지에서 나의 물건이나 우리 children 자기 잘못해가지고 불의에 제삼자한테 피해를 줄 수가 있겠죠.
네. 네. 그렇죠.
해외에서도 똑같이 발생된다는 거예요. 물론 해외에서 발생되면은 거기서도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되고 각종 영수증 다 챙기고 본국으로 전화해서 커버가 되느냐 다 따지겠죠.
음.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러나 이론적으로다가는 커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꼼꼼하게 챙겨서 가지고 만약에 금액이 얼마 안 된다 하면은 뭐 넘어갈 수 있겠지만은 금액이 크다라고 하면은 귀찮아도 하셔야죠.
음. 네.
네.
음.
예를 들어서 간단한 이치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네.
집에서 쓰시고 있는 물건들 차에 싣고서 가다가 차가 교통사고 나가지고 그 물건이 망가졌어요.
음.
근데 그 물건은 자동차 보험으로 커버가 되는 게 아니고 집 보험으로 커버가 되는 거예요.
아.
똑같은 이치입니다. 다만 장소가 집 밖이냐, 저 미국이냐, 아니면은 멕시코 딴 데서 되느냐 그 차이죠.
네. 아. 네. 아, 그래요?
네네.
근데 그걸 증명하기가 참 쉽진 않겠어요.
그러나 그래서 이제, 이제 뒤에 나올 겁니다.
음. 네네.
인벤토리.
아.
재고조사에 그 품목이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많이 중요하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물론 이제 뒤에 더 자세한 얘기를 나누겠지만 그 인벤토리라는 게 이제 계속 계속 늘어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러면 그때마다 뭔가를 새로운 걸 구매를 할 때마다 업데이트를 계속 해줘야 되는 건가요?
네, 업데이트 되는데 그거는 보험회사에다 업데이트 시키는 게 아니고요.
수시로? 네.
내 스스로가 업데이트 시켜놓는 거예요.
음.
만약에 이제 어느 시점에 가서 무슨 문제가 발생되면은 그 업데이트된 자료를 갖고 해야 되는데 아마 뒤에 이런 순서가 나올 것 같으네요.
네.
네네.
네네. 인벤토리 사실 이제 뒤에 가서 따로 말씀을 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지금 얘기를 좀 더 자세하게 나눠볼까 해요.
네네.
인벤토리라는 게 사실 어떤 것들이 해당이 되고 말씀하셨지만 그때그때 그냥 개인으로만 정리를 해 놓으라고 하셨는데 그럼 과연 이게 어느 정도 모여야 그 보험회사에 보고를 해야 되는 건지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네.
통상적으로 일반적인 규칙은 보험을 가입하기 전에 자기 재산이 얼마가 되는지 알아야 되겠죠.
네. 음. 네. 그렇죠.
그걸 리스트를 작성해 놓은 것이 인벤토리 그 리스트죠.
음.
근데 이제 그 내용은 뭐 품목명, 그 다음에 시가, 가치.
네. 가치. 아, 시가.
예. 아, 시가가 아니고, 시가가 아니고 구입가를 말하는 거겠죠.
시가라는 음, 네네네네.
예, 구입가.
음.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모델. 제품 왜 있지 않습니까?
아.
어느 제품이라는 거.
네.
그럼 그에 대한 또 여러 가지 또 타입이라 할 수 있겠죠.
음.
또 중요한 거.
네.
구입을 하게 되면은 가격이 그 비싼 것은 반드시 receipt, 영수증을 보관도 해, 해 놓으셔야 될 것이고, 더, 더 중요한 거.
음. 네.
이 리스트를 작성할 적에 한 대, 한 번 생각날 때마다 적용하시는 게 아니고 방별로.
방별로요.
예, 안방에는 뭐가 있다.
아, 그렇게요?
예, 작은 방에는 뭐, 뭐, 뭐가 있다. 뭐 부엌에는 뭐가 있다.
아. 음.
지하실에 뭐가 있다. 쭉 작성을 하세요.
네.
그러면 품목, 그 넘버가 나오고, 품목명 나오고, 그 가격이 나올 것이고, 거기다 모델 나오고, 또 이제 영수증 같은 거 있겠죠.
음.
그 다음에 사진.
네. 아.
그 다음에 어, 요즘 이제 그 스마트폰 있어가지고 비디오 테이프 다 찍으세요.
아.
이걸 찍어가지고 한 곳에다가 모아가지고 어떤 보관해 들어야 되는데, 화재가 날 때 이것이 필요하겠죠.
네. 네. 그렇죠.
근데 그 집에 놓으면 다 타고 없어지잖아요. 끝, 끝나잖아요.
네. 어디 무슨 국
그 때문에 제삼의 장소에다가, 안전한 장소에다가, 아니면 집에 어, 불이 나도 상관이 없는 큰 그 세이프티 박스, 금고가 있다 그러면 상관이 없겠죠.
음. 네네네.
그러나 집에서는 아마 그런 금고는 없을 것이고, 은행이라든지 아니면 친척 다른 집이라든지, 아니면은 요즘은 이제 시스템이 좋으니까 구글 같은 데에다가, 예, 온라인에다, 예, 예, 클라우드에다 넣어놓으면 좋죠.
음. 네. 음. 음. 네. 구글 드라이브 같은 데. 그렇죠. 음.
네.
아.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그게, 어, 그러면요. 자, 이제 그거를 이제 해놓은 다음에 일단 보험을 가입을 했어요.
음. 네.
보험을 가입을 했죠. 이게 그거 안 물어봐요.
어떤 걸요? 즉 인벤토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험회사에서요. 예, 예.
아.
할 수 있는 시간 여유가 없습니다. 보험회사에서.
네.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special limit 했죠.
네네네네.
아무리 많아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그거를 벗어나기 위해서 별도 지난번에 보고를 해서 보험에 가입을 했는데, 바로 인벤토리를 해놨을 적에 이걸 갖다가 봤을 적에, 아, 이거는 추가로 보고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그때 당시에 가입을 할 적에 넣어가지고 보험료를 올릴 방법이 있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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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은 퉁쳐놨다가 만약에 이제 집이 이제 화재가 났어요.
음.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증명을 해야 돼요.
네.
그것이 없으면 어떻게 돼? 보험회사에서 일방적으로 얼마 이렇게 한다고요.
음. 인정을 안 해 주겠죠. 아.
미술품이요.
음.
미술품은 어, 주인을 잘 만나면 뭐 몇 천만 원짜리도 있다고 해야 돼요.
그렇죠. 맞아요. 그럼요. 요즘에는 인제 새로운 투자 품목으로도 떠오르고 있죠.
네네네. 네.
네.
그런 거는 사진도 찍어놓고 비디오도 찍어놓고 어디에 걸리는 거 보여줘야 되니까.
네. 아. 그렇죠.
그 다음에 영수증.
<laughs> 음.
물론 아마 그거 영수증 구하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그래도 어떤 형태로든지 가치가 얼마라고 입증을 해야만이 되는데, 그거는 일반적인 보험을 커버가 안 됩니다.
네.
지난번에 한 special limit이 걸리기 때문에 별도 다 보고를 해야 돼요.
네, special limit. 네.
이제 scheduling 한다고 그랬는데 별도로 보고해가지고 해야 돼요.
아. 네. 음.
만약에 그걸 갖다가 집에다 비치해야 되는데 보험에 가입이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딴 데다.
아, 가입, 가입을 하고 싶지 않다 라고 할 적에는 보험 커버가 안 되니까 대책이 없어요.
네, 네. 네. 음, 네.
그러나 보험에다 신고를 해서 보험료 늘리더라도 하셔야 되겠죠.
음. 사실 인벤토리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내용 말고도 제가 좀 추가적으로 질문할 그런 내용들이 많은데 나중에 곧 네, 모시고 다시 한번 좀 계속해서 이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보통 때는 모르다가 어려워졌을 때야 비로소 그 진가를 발휘하는 것이 보험인데요. 인생에 있어서도 좋은 사람과의 만남, 변함없는 우정과 사랑 또한 이들 또한 훗날 우리 인생의 행복을 지켜주는 좋은 보험일 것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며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헤어 협찬 김은한 헤어살롱 제공입니다.